네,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영화, 아기다리 고기다리 영화 성난 황소 드디어 보게 됐습니다. 시작은 이렇습니다. 마동석이 마음을 착하게 먹고 수산시장에서 일합니다. 하는 일마다 족족 실패, 사업마다 족족 사기를 당합니다. 이번에는 킹크랩 사업을 하겠다고 말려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배가 중국에 나포됩니다. 이에 실망한 부인 송지효는 위장이혼이라도 해서 우리 나머지 집 전셋값이라도 지키자 하면서 생일 저녁상을 박차고 혼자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가 시작. 올 때 가벼운 접촉사고가 있었는데 그 차가 바로 그 차를 타고 있었던 놈이 국제 인신매매 조직의 보스가 타고 있던 차였습니다. 이때 불행이 시작됩니다. 그놈의 눈에 마동석의 부인 송지효가 걸려든 겁니다. 그거를 눈에 점찍어 두고 있던 인신매매범 김성호 씨, 이 사람 연기 무지 좋습니다. 송지효를 납치해 갑니다. 그래서 마동석이 경찰에 달려와서 사정사정 애원 애원 해보지만 경찰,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턱도 없이 무능한 사람들로 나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한다고 말하지만 할 수 있는 건 일 끝나면 경찰차 타고 오는 것뿐입니다. 김성호 역시 연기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거기에 환멸을 느끼는 마동석이 드디어 행동을 옮깁니다. 이때 저 갤로퍼에 타고 있는 두 명, 저 배우들이 감초 연기를 정말로 잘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재밌는 요소를 넣어서 영화가 망쳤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브루스 윌리스의 다이하드 시리즈보다 잘 만들었으면 잘 만들었지 한국형으로 못 만들 게 없습니다. 그 전까지 존댓말을 쓰고 예절을 지키던 마동석, 이제부터 존댓말 따위는 사라집니다. 예절 따위는 사라집니다. 그러면서도 멋있는 게 선량한 민간인에게는 절대로 이 환한 상황에서도 막하지 않는다는 점 멋있었습니다. 이놈은 마동석이가 달려오는 걸 뒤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성호의 내면에도 미묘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겉에서 위선적으로 착하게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은 돈 앞에서는 넘어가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동석은 그렇지 않습니다. 경찰서를 습격해가지고 돈을 다시 털어서까지 자기 부인을 찾으러 갑니다. 그러면서 영상을 같이 못 올려서 정말 아쉬운데 마동석의 원펀치가 그대로 장렬하는 영화입니다. 마동석의 원펀치 한 방이면 그대로 기절합니다. 그 원리는 두뇌 안, 안에 있는 두개골 안에 뇌가 흔들리기 때문이랍니다. 제가 전반적으로 그래서 결국 김성호 역시 거의 패 죽이기 직전까지 가서 뭐 기절시킵니다. 뭐 기절 안 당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영화에서. 같이 보던 사람마저 시원하다 시원하다를 연발할 정도로 굉장한 원펀치 액션, 전자오락 게임으로 하자면 헤드샷을 그냥 날려버립니다. 두 명의 조연 배우 마동석과 연루되고 따라다니면서 굉장히 악방의 감초 영화로 영화를 재미있게 만듭니다.
마지막 거구 마동석 여기서 많이 당하다가 지금 몸에 이미 칼빵 하나 도끼빵 하나 맞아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도 그냥 원샷으로 결국 부인을 구합니다. 이때 또 더욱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이유는 중국에 납포됐던 어선이 풀려납니다. 그래서 사기당한 줄 알았던 그 일억이 다시 수익성으로 환원되면서 해피엔딩, 송지효는 웃게 되고 저렇게 좋은 킹크랩 식당의 사장이 됩니다. 이 두 배우, 한 명은 범죄도시에서까지 같이 나왔었고 한 명은 이번에 그 안시성, 어, 안시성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영화 안시성에서도 나왔던 배우들인데 이 배우가 굉장히 잘했습니다. 브루스 윌리스의 다이하드 시리즈에 필적할 만한 한국 영화가 나왔습니다. 대사가 기억납니다. 너 실수한 거야. 사람 잘못 건드린 거 알지? 그리고 드디어 마동석이 복수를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유에프씨 선수 트레이너를 맡았던 마동석의 매력이 제대로 나오는 영화 성난 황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